요거는 베스트가 조금 제 사이즈보다 크게 제작되어서 조금 오버핏인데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. 베스트에 카라가 달렸어요. 목선 뒤쪽으로는 카라가 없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카라가 있어서, 긴 카라가 있어서 조금 더 슬림한 느낌을 주면서 헤링본 린넨입니다. 이렇게 색상은 살짝 젖은 모래 카멜 색상보다는 살짝 톤이 더 낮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느낌이 나는데 한번 같이 레이어드해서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보시면 포켓이 있고요. 실사용 가능하고 립 포켓이 있고 양쪽으로, 그리고 카라가 있어서 좀 더 이렇게 목선을 길게 펴준 카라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같이 포켓도 있습니다. 라인도 좀 더 잡아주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. 라인을 잡아주면 조금 더 느낌을 살려서, 그리고 또 기장도 조금 더 짧게도 할 수 있어요. 원하시면 이렇게 짧은 기장으로도 가능하고, 이거는 이제 팬츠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좀 롱한 기장의 베스트입니다. 베스트하고 이렇게 같이 착용해도 또 다른 느낌으로, 오늘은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안 보여드렸던 요거하고 같이 레이어드한 거 사진 올려드렸었어요. 요거 사진도 있지만 요 베스트 관심 많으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문의 주셔서 제가 상세컷 보시라고 그거는 착용하지 않은 제가 이렇게 코디해서 디스플레이 한 거를 그대로 사진으로 올려드렸어요.